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책은 화엄경이라는 책입니다. 화엄경은 보리수 밑에서 부처가 깨달은 바를 적은 내용인데요. 워낙 어렵고 난해해서 가까운 제자들조차 이해하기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스님 다마키 고시로가 나름대로 해석을 덧붙인 현암사 출판사의 화엄경을 읽었습니다. 부처님이 자기가 깨달은 바를 설법하기 어려워한 이유 중 하나는 사람들의 자아가 굉장히 강력해서인데요. 그래서 깨달음을 얻고서도 그대로 침묵하려고 하셨다고 해요. 그 이유를 이렇게 써놨습니다. 내가 깨달은 진리는 매우 깊어서 이해하기 어렵다. 적정 미묘하여서 분별의 세계를 초월하고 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아라야, 현재 자아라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아라야를 좋아하고 아라야를 즐기고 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연기의 도리가 이해되지 않는다. 번뇌가 소멸한 열반의 세계도 이해되지 않는다. 비록 내가 설법한대도 나는 오직 지쳐버릴 뿐이리라. 우리는 자아를 어떻게 개발할지 열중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 부처님은 오히려 자아를 초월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현재 아주 발전된 세속의 가치와는 너무나 달라서 유독 더 이해하기 어렵고 자아를 초월하려 수행하는 것도 매번 실패로 돌아가고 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이 책에서 자주 언급하는 건 바로 공입니다. 공은 비어있음이라는 뜻인데 마냥 아무 생각도 없이 그저 멍하게 있는 것만이 공은 아닐 텐데요. 소설이자 넷플릭스 시리즈에 나오는 삼체도 공을 다루고 있는데요. 천재 수학자가 절에 있을 때 한 스님이 공은 그저 비우는 것만이 공이 아니라 너만의 공을 찾아야 한다고 조언하시거든요.
그 수학자는 삼체 문제를 자신의 공으로 삼고 평생 그 삼체 문제를 속으로 생각하고 정진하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어떤 것에 오로지 몰입하는 것이 공이 될 수도 있는데 정말 어려운 점은 공을 유지하되 공에 집착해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중국의 해사라는 승려는 다음과 같은 시를 썼습니다. 나를 이제 괴롭히는 병이라는 것 모두가 업에서 생겨났네. 업은 마음에서 일어났기에 본래 외경이 있음 없어서 마음속 두루두루 찾아보았건만 마침내 업을 잡지 못하였어라. 이 몸을 구름의 그림자라면 만유는 모두 다 텅 비인 그것. 이 화엄경을 끝까지 읽었지만 저는 읽는 내내도 어려웠고 한 번 읽어서는 깨달음에 통달할 순 없었는데요. 여전히 자아를 초월한다는 것, 모든 번뇌나 병이 공적이라는 것을 완전히 이해하고 실천하지 못하고 있지만 불교에 대해 그리고 부처님에 대해 조금이라도 알게 된 것 같아 좋았습니다. 이 책 역시 한강 작가님이 추천한 책 중 하나라 읽게 되었고요. 마음이 어렵고 복잡하신 분들은 한 번쯤 읽어보길 권합니다. 이상입니다.